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았던, 깨달았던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에서 자신이 받은 구원의 은혜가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해서 황홀경에 빠져서 환희의 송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이 구원의 확신을 갖는 순간 우리에게 처음 찾아오는 감정은요, 기쁨이에요. 감사예요. 감격입니다. 만약 지금 이것이 없다면 빨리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세요. 예수님을 생명의 주인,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시고 여러분의 생명과 여러분의 삶을 그분에게 맡기세요. 그리고 남은 여생을 예수와 복음을 위해 사세요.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의 유일한 길이에요. 자, 그런데 로마서 팔 장이 끝나고 로마서 구 장으로 넘어가면서 갑자기 사도 바울의 심경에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렇게 기뻐하고 감사하고 감격하던 사도 바울이 로마서 구 장으로 넘어가면서 슬퍼하고 있습니다. 슬퍼하는 정도가 아니라 슬픔은 근심으로 변했고 그 근심이 쌓여서 큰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 왜 이런 심경의 변화가 일어나게 됐을까요? 왜 이렇게 슬퍼할까요? 왜 이렇게 근심에 쌓여 있을까요? 왜 이렇게 고통스러워할까요? 우리는 사도 바울의 심경의 변화를 통해서 어떤 영적 진리를 배워야 할까요? 첫째로, 구원의 감격 뒤에는 반드시 거룩한 고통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확신하는 순간 우리에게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온 동시에 바로 뒤따르는 감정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에 대한 안타까움에서 비롯한 거룩한 고통이 수반됩니다. 마음이 아파요. 나는 이렇게 구원받아 좋은데 저 사람 어떡하나? 내 남편 어떡하나? 내 아내 어떡하나? 우리 아들, 딸들 어떡하나? 우리 형제들, 부모님들 어떡하나? 어떡하나? 이런 고통이 반드시 따라오게 돼 있어요. 또 사도 바울의 이런 심경의 변화를 통해서 어떤 영적 진리를 배워야 할까요? 둘째로, 영혼 구원의 순서는 내게서 가까운 사람부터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가까운 가족들 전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많이 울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도 울어야 하고 또 사람 앞에서도 울어야 돼요. 그만큼 많이 희생이 따라야 한다는 거예요. 자, 또 세 번째로 우리는 어떠한 영적 진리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을까요? 셋째로, 영혼을 구원하는 데 있어 사람을 차별하거나 가려가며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따라서 나를 가장 힘들고 어렵게 하는 사람부터 기도해야 하는 것이 맞아요.
부디 이런 노력과 이런 실천 통해서 하나님 기쁘시고 사람들이 칭찬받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로 거듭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